네.
자, 오늘 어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오늘 <laughs> 아니 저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세요 해요 해요.
말씀하세요.
왜 떠넘기세요? 자, 오늘 이, 이 영광스러운 포토타임을 위해서 저희가 간단한 포즈를 몇 개 맞춰봤습니다.
네.
어, 싫어하실 수도 있고 얼굴이 잘 안 나와서 별로일 수도 있지만 어, 저희가 준비한 정성스러운 포즈니까 일단 해보고 별로다 싶으면은 이건 내 이야기야 이렇게 소리 질러주시면 다른 포즈를 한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준비한 포즈 시작하시죠.
그럼 일 번 포즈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거요? 그리고 이제 정면 허리 세우시고 탁 내리고 접히면 안 돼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일단 정면 먼저 보시고
네, 정면이요.
그리고 상수 약간 up, 약간 다운, 다시 하수, 이쪽 봐주시고
아니 지금 목이
다시 정면. 근데 좀 표정을 멋있게 해야 돼요.
멋있게요?
네. 네, 자 다음 포즈.
네, 다음 포즈. 아, 왜 눕는데?
어, 이, 이거 우리 준비했잖아요.
아, 아. 아! <laughs> 왜요?
아, 별로예요? 이거 별론가?
봐봐, 아우 씨.
아, 근데 얼굴이 좀 안 보여 이거.
아, 잠깐 누워봐요. 제가 보, 보, 보이게 해드릴게요.
뭐야, 박력.
이렇게 하면 보이지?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누웠잖아요.
아, 그래요? 근데 내가 원래 누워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해보자 이거죠. 이건 별로네요.
자, 다음 포즈.
<laughs> 다음 포즈 뭐 있어?
뭐, 예.
아니, 앉아볼까요 그냥? 근데 앞에 게 너무 세가지고 좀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뭔가.
약간 학교 졸업사진 느낌 어때요?
네?
정상적으로 학교 졸업했다면. 왼쪽, 오른쪽, 정면이요. 정면 뒤. 일렬.
그 어제, 어제 이야기 들어보니까 자전거도 탔다고 하더라고요. 물 자전거 타고.
자전거를 탔다고? 아, 저, 아, 괜히 자전거.
왜? 근데 조금 더 뒤로 가서 타자. 이쪽도, 이쪽도 찍으셔야 되니까.
이야.
슬로우로 가는 거예요.
띠링 띠링 띠링. 나.
아, 이거 자전거인데.
네, 이제 서서 하자고. 서서 마지막으로 찍고.
좋아요. 아, 서서 타자는 건 아니죠.
아, 아니.
아, 여기에서.
아, 자, 여기에 설까요? 저 여기에 설까요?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고, 공원 사슴신? 아! 앉아, 앉아.
아, 오케이. 아, 좋은 아이디어였습니다.
따봉.
아, 저기, 저기, 불 대박이다.
근데 약간 좀 시선 내려서 하자.
오. 산타 할아버지가 불렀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서서 찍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일단 이쪽 보시고.
네.
어, 아, 예. 자켓이요.
저요?
일 열.
왜요, 왜요? 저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방언 씨, 예, 이거 하세요.
네. 네, 오늘 저희의 화려한 입담과 <laughs> 푸짐한 경품과 함께한 링크 스페셜.
아니, 주머니에 손 좀 빼봐요.
아니, 티켓 이거 지금 떨궜나 했어.
아,
어떠셨어요? 네, 오늘 휘종 배우님 오늘
아, 어땠냐고요?
네, 무대 인사 진행한 소감 어떠세요?
아, 너무 재밌고, 어, 방언이랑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제 일요일날 이렇게 아, 아침 일찍 왜요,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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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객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어, 그냥,
네, 그냥
아, 제 마지막 한마디군요.
네, 마지막 인사입니다.
아, 예.
네.
어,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베이컨 공연이, 음, 날짜가 안 나오네. 베이컨 공연이 한 이 주 남았죠?
그렇죠.
네, 남은 기간 더 열심히, 더 행복하고, 어, 더 진심을 담아서 연기할 테니까 끝까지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보여주시면 너무, 지금도 너무 충분하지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너무 감사하고, 어, 집에 가시는 길 행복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뭔가 이제 막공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또 이런 인사 드리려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뜨겁게 준비했는데 이런 뜨거운 여름에 이 작품을 배우들 여섯 명이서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다들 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냥 끝나는 게 너무 아쉬워서.
음.
네. 지금 그래서 한 회차 한 회차 너무 소중한데 항상 이렇게 찾아주시고, 네, 또 응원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끝까지 저희도 건강하게 할 테니까요. 다들 건강하게 베이컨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Have a Link Special Day 티켓 링크.
왜 그래? 자신감 가져.
아, 왜 그래요? 다시 한번 가지고 한 건데요.
<laughs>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아, 형이 한번 이거 해주면 안 돼요?
Have a Link special day. Have a Link special day. <laughs> 하세요, 하세요.
네, 티켓 링크 정관데이 링크 스페셜 데이를 함께 해주신, 함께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네, 저희 크게 인사 한번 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니, 저 마지막 이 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요? 어, 아, 아, 예, 예, 예.
네.
네, 그거, 그거 할 거예요.
네. 네, 앞으로도 티켓 링크의 링크 스페셜 데이는 계속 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고 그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찍으셨어요?